이게 무엇이냐? 신발을 여기다가 이렇게 통째로 넣어서 세탁을 하는 것입니다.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신발을 안에다가 넣어서 세탁기에다가 넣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자구가 돼 있어서 잠그면 됩니다. 이렇게 넣으면 끝입니다. 좀 이따가 다 되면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탁이 완료가 됐습니다. 일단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세탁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지금 봤을 때는 젖은 상태인데 완전히 안 됐다고 볼 수도 없어요. 여기 보면 깨끗해지긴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지금 뭐 중국산이고요. 테무에서 운동화 빠는 거라는데, 이게 아까 내가 처음에 영상 본 것 같이 이렇게 안에다 넣으면 이게 뭐 기포가 발생하면서 깨끗이 빨아준다고 합니다. 하지만 뭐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네, 이제 봤으면 이제 사시는 거는 이제 여러분의 몫이겠죠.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. 한마디로. 이상. 이거를 영상 한번 찍고 싶었어요. 이런 영상을.